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나주시 다시면에 왔는데요. 저희가 다시면에 온 이유는 이 시골 마을에 예쁜 전원주택이 있다고 해서 그 공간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고, 이 공간이 현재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시골집에서 가장 좋은 점은 2층에서 바로 영산강이 보인다는 점인 것 같아요. 좋은 풍경을 가지고 있는 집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지금 방금 다시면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렇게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있는 집이고요. 이렇게 논도 쭉 있고, 또 제가 보는 방향에는 영산강도 흐르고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제 친한 친구의 집인데요. 제 친한 친구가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고 있는 집이에요. 근데 사정상 이 집을 판매한다고 하는데, 이 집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또 영상 또 주의 깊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자세하게 마을 풍경 소개라든지 또 집 내용도 제가 꼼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다시 어디쯤이에요?
여기가 나주 다시면 회진리라는 곳인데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구진포라는 장어가 유명한 곳이 있고요. 또 차 타고 한 10분 정도면 나주역까지 바로 갈 수 있는, 또 어떻게 보면 교통이 아주 좋은 곳에 있고요. 또 일본 국도가 바로 있어서 광주랑 목포의 한 중간에 있어서 이동하기 정말 좋습니다. 네, 아까 마을 속에서 마을 밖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렇게 바로 큰 도로가 있는 곳이에요. 바로 제 뒤를 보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권에 있는 그런 시골집이고요. 또 바로 이쪽 보면은 도로가 보이는데, 이 도로는 제가 자주 소개해드렸던 영산포랑 무안까지 연결된 그 새로 난 도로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요즘 드라이브 코스로 아주 인기 있는 곳이죠. 작년에 한번 제가 왔었죠, 여기를.
네네네.
왔는데 개들 말하자마자 바로 개들이 반응이 오네요. 또. <laughs> 네, 엄청 좀 많이 있는 마을이에요.
강아지는. 야, 이거 안 봐도 저 집이네.
네, 제가 처음에 너무 많은 걸 말씀드렸네. <laughs> 2층 집이라고 말씀을 드려버렸잖아요. 네, 제가 앞에 보이는 2층 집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여기 주변이 다 시골집인데 저 집 딱 하나가 전원주택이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원래는 이 집도 이 주변에 보이는 집들처럼 일반 그냥 시골집이었다고 해요. 시골집이었는데 그 시골집을 무너뜨리고 이렇게 신축으로 예쁘게 올리셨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 공간 설명하니까 사실은 지금 세컨 하우스 활용하고 있지만 그냥 시골에 있는 카페로 다시 변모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충분히 그렇게 해도 괜찮을 만한 그런 외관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주차가 가능한 곳이거든요. 네, 주차를 이렇게 또 하시고, 여기 옆쪽으로도 주차도 하시고요. 또 이렇게 돌을 쌓아서 집 지대를 올렸기 때문에 영산강에서 만약 비가 많이 내려서 물이 넘친다고 하더라도 집까지 피해를 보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작년에 비가 많이 왔지만 여기는 비 피해가 없었다고 합니다. 네.
작년에 진짜 많이 왔는데
아, 그죠. 저희 진짜 실제로 저희 친한 친구는 차가 침수가 됐어요. 이 다시면에서. <laughs> 그 정도로 비가 많이 왔는데 이 집은 안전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이 집의 입구입니다. 입구. 네. 한번 들어가서 보시게요.
입구가 특이하게 이렇게 옆으로 가네요.
네, 여기 옆으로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뒷문은 새로 작업을 하셔도 되겠죠.
네.
네, 한번 들어와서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라오시면 바로 데크가 이렇게 있고요. 데크 옆쪽으로는 잔디를 쭉 깔아 놓으셨어요.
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햇빛 가림막을 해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특히 여름날에, 네, 그늘이 있으니까 좀 시원하고 좋겠죠.
네.
네.
오, 바람이 천천히 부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상추도 심어져 있고 <laughs> 그랬었는데 지금은 안 심어져 있거든요, 따로.
어, 맞아. 그랬던 기억이 있어.
그것도 이렇게 또 화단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한번 정원도 보고 주변을 한번 살펴보고 또 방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도 상당히 커요.
네, 마당도 딱 관리하기 좋을 정도.
어.
너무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고 딱 적당한 크기의 마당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나무들도 다 새로 심으신 것들이에요. 이 나무값만 해도 또 금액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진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진짜 시골 그냥 카페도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 뭐 야외에다가 테이블 몇 개 놔두고 또 2층 공간도 있으니까 쓸 수 있잖아요, 새롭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2층은 집 안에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야외 쪽으로 빠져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네, 좀 독립적으로 사용도 할 수 있겠죠.
오.
네, 여기는 이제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시골집에서 항상 하고 싶은 게 바베큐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 <laughs> 세컨하우스에서 항상, 네, 고기를 드시려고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아예 작정을 하고 만드신 공간이네요.
네. <laughs> 낮에도 드시려고 여기 이렇게, 네, 파라솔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웬만한 큼직큼직한 가구들이나 물건들은 다 주신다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집 구매하실 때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주신대요?
네, 이거는 다 주신다고 합니다. 특히 야외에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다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야외 물건까지 집값에 포함이 된 겁니다. <laughs> 근데 이쪽은 바베큐 그릴이겠죠?
네.
네, 그릴 있고 여기서 바로 뭐 바베큐 했던 음식들을, 아니 뭐 식기류들을 설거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업소용 냉장고도 있습니다.
아니, 진짜 고기를 드시려고 이렇게 아예 작정을 하시는.
<laughs> 그죠? <laughs> 시골을 제대로 즐기시려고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보니까 식기세척기도 있어요.
와.
<laughs> 거의 이제 반 업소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네.
<laughs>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문들이 이렇게 있는데 또 집 실내랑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또 삥 돌아서 1층부터 보시고 2층 올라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보러 가시죠.
외관도 되게 깔끔하네요.
네, 외관도 지금 깔끔한 상태고 딱히 지금 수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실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도배하거나 이렇게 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뭐 조금 취향이 안 맞는 부분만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그 경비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네, 경비를 먼저 해제를 해야만 또 들어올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들어오시면 여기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이 있고 또 현관에서 들어가려면 중문을 또 통해 들어가야 됩니다. 거실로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시면 거실 공간인데 거실 공간이 좀 넓게 빠져 있어요. 쭉. 그쵸? 엄청 넓고 저기서 좀 제가 봤을 때 몇 개의 가구들만 좀 사라지면 진짜 넓게 쓸 수 있는 거실 공간이 되겠죠.
그러네요. 음.
그리고 옆에 보시면 베란다 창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야,
<laughs> 거실 창문이 통으로 통창으로 탁 이렇게 있으니까 좀 시원시원한 개방감을 주는 그런 느낌의 집이고요. 뭔가 좀 아파트 느낌이 나는 그런, 예, 전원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이에요. 바닥이 대리석이에요.
네, 바닥은 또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네, 좀 비싼 느낌이 나죠. 네, 바닥도 시원하고 좋네요, 여름인데.
네.
그쵸? 집이 뭐 에어컨 틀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네, 딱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도 작은 거실 느낌일까요, 여기는? 네, 작은 거실 느낌.
네.
거실에서 또 조금 따로 빠진 느낌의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도 소파가 있어서 앉아서 충분히 TV까지 보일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고요. 안쪽 한번 가서 보실래요?
여기 문이 따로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 네, 주방이랑 또 이렇게 거실이랑 따로 되어 있습니다.
분리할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냄새나는 음식 하거나 이럴 때 밖으로 냄새 안 빠지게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을 보시면, 네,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딱 요리하기는 편하게 잘 되어 있죠.
네, 인덕션도 다 있고, 수납장도 다 있고.
네, 인덕션도 있고, 네, 튼튼하죠. 네, 집도 수납도
음.
충분히 많이 할 수 있게 여유롭게 되어 있어서, 네, 그냥 진짜 집에 바로 들어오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구조 자체는 아예 다 튼튼한 것 같아요. 네.
그냥 또 아파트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뭐 사용하시기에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방충망이 보이는데, 여기가 아까 저희 처음에 밖에서 봤던 밖으로 나가는 문이에요.
아, 거기 문이구나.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도 있겠네요.
네, 여기서 메인 주방에서 바베큐 하실 때 하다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이렇게 밖에 주방도 쓰시고 여기도 쓰시고, 와, 또 바람, 문 열어놓으니까 바람이 장난 아니네 지금. 너무 시원해.
엄청 시원하다.
우선 당분간 열어놓을까요?
네, 잠깐만.
<laughs> 방충망 맞춰놓을게요.
네네. 오, 시원하다. 바람 잘 부네.
아, 이 방충망을 하신 이유가 있었네요.
네네.
이게 방충망을 해놓으니까 좋네요. 딱, 오, 좋아, 좋아.
어우, 시원하다.
네, 한번 반대쪽 한번 가보실래요? 네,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식탁이 있어요. 주방에서 요리하시고 바로 식사하실 수 있고, 뭐 여기서 하셔도 되고, 전 뭐 거실에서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면 밖에 잔디 보면서 바닥 보면서 아주 뭔가 부자가 된 느낌이 아닐까, 여기 있으면.
저도 TV 보면서 막.
<laughs> 네.
아, 전원주택 로마 있으신 분들은 조용한 곳에 오셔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훌륭하죠. 맞아, 맞아, 맞아. 네, 여기 들어오니까 여기는 다용도실로 쓰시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세탁기도 있고 김치냉장고도 있고, 네, 그리고 또 여기 바베큐 필수 아이템인 고기 종류 쌈장이 3개나. 와.
여기 식당 하셨나요?
<laughs> 아, 여기 어머님이 손이 크십니다. 네.
아,
<laughs> 아, 보시면 여기 있는 것도 김치냉장고 이런 것들도 다 그대로 주신다고 하니까, 네.
와, 몸만 오면 되겠네.
<laughs> 네. 옷만 오시면 됩니다. 웬만한 거 다 주신다고 하셨어요. 또, <laughs> 네.
다용도실이 저 이렇게 큰 창고 같아요.
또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도 뭔가 비품들 많이 있죠. 뭐 캠핑용품도 있고, 보니까 요리할 수 있는 김장용품들도 있고, 계절에 맞지 않은 난로도 있고요. 여기 냉장고 또 있어요.
그러게요.
<laughs> 냉장고 또 있습니다. 이 냉장고는 아마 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니, 무슨 다용도실이 거의 방 하나 수준이네요.
네. 그니까요. 원룸 크기가 돼버렸어요.
네네.
다용도실이. <laughs> 네.
여기는 아예 그냥 목욕탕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예 그냥 따로 뭔가 다른 공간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네요. 네. 짐이 많으신 분이면 다용도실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짐이 별로 없으신 분들이면 좀 다르게 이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제가 방을 좀 보여드릴까요?
크네요.
네. <laughs> 1층이 좀 커요.
아, 2층 또 있지?
2층이 또 있어요. 여기 1층은 이제 황토로 시공을 해 놓으셨거든요. 보시면 벽이 다 황토로 되어 있고, 바닥도 황토방에 가면 있는 그 황토 장판이죠, 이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침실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통창.
통창이, 예. 훌륭하게 되어 있죠, 통창이. 네.
여기서 또 일어날 때 풍경이 아주 훌륭하겠는데요?
예. 그러니까 여기도 커튼 안 치고 자면 난리 나는 거 알죠?
와.
네.
아니, 무슨 숲속에 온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 정원도 딱 보이고 여기에서도 영상이 살짝 보이거든요.
진짜요?
그 눈 좋으신 분은 딱 보일 건데 여기서 영상이 살짝 보여요.
네, 네.
여기서도 보이면 2층 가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그냥 펜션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펜션 하셔도 될 것 같고, 네. 또 여기도 공간에도 뭐 침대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앞에 뭐 TV를 두신다던가 뭐 하셔서 침실에서도 좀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랑은 진짜 다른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파트랑은 뭐 구조는 비슷하지만 네, 달라요.
마음의 그 편함이, 진짜 내 집이다 이런 느낌이 좀 나요.
<laughs> 맞아. 역시 현우 씨가 말을 잘해요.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느낌의 이제 안쪽에 이렇게 옷 걸 수 있고 이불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방도 사이즈가 엄청나죠. 1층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넓은 안방, 화장실, 다용도실 이렇게 있고 1층이 총 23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23평짜리 1층이죠. 온 김에 화장실도 조금 보고 2층 올라가실게요. 네, 화장실도 넓게 쭉 되어 있고요. 안에 욕조는 따로 없고 샤워기 시설은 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뒤쪽에 차라리 진짜 아까 현우가 너가 말한 것처럼 뭔가 목욕탕으로 넓게 만들어도 네, 좋을 것 같네요. 네, 2층으로 가시죠.
2층 한번 가볼까요? 저희가 저번에는 2층을 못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네, 제 저번에는 2층을 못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2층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가시죠.
2층 여기로 가야죠?
네, 2층은 그쪽으로 갑니다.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되고요. 계단이 상당히 많네요.
네.
그쵸?
근데요.
아, 이거 운동하기 딱 좋은데요? 여기 지금 강아지랑 같이 내려오셔서 강아지 때문에 이렇게 펜스를 해놓으신 것 같아요.
와.
네, 여기는 2층 공간이고요. 2층에 베란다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가? <laughs> 테라스? 2층 테라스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비가림막도 해놓으시고, 여기가 올라오니까 찐이네.
오.
와, 저기 황포도배 보여요?
오.
<laughs> 빨리 빨리!
여러분.
얼른 얼른 얼른!
맞아요. 낮에 오면 황포도배 탈 수 있거든요.
<laughs> 황포도배를 탈 수 있는데, 황포도배 어디서 타냐?
우와.
영산포에 타시는 건데, 영산포에서 이렇게 영산강 타고 쭉 배가 와요, 이렇게.
예.
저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네.
야, 아니 위층 올라오니까 영상이 확실히 잘 보이네요.
네, 확실히 딱 그리고 예쁜 부분만 딱 보이는 것 같아요. 영산강의 예쁜 부분만.
응.
와, 지리적 위치가 훌륭합니다.
와.
지금 배 보이시나요?
네. 아니 사실 왜 이렇게 신나냐면 저희도 저 배를 처음 봐가지고.
<laughs> 사실 운행 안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우와.
와, 남들은 배 타고 이 풍경을 보는데 이 집은 2층 올라가도 이 풍경 보네요.
그리고 집이 시원해요. 바람이 너무 잘 불어요.
네, 바람이 너무 잘 부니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우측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 우측에 초록색 다리 보이시나요?
네네.
네, 저기가 이제 빛가람 장성로라고 해서 그 다시면부터 저기 장성까지 쭉 한 번에 이어진 네, 교통요지.
아, 여기 완전,
네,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아, 이 집 와야 되는데, 이거.
아, 진짜 집 봐야 되네. <laughs> 콧소리 하고 있었네요. 네, 여기는 이제 2층 테라스. 2층 테라스가 있어서 작년에는 이게 없었는데, 네, 생겼네요. 비가림막 생겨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뭐 차 한 잔 드시거나 뭐 커피 한 잔 드시거나 맥주 한 잔 드시기 좋을 것 같아.
비 오는 날 밤에 진짜 여기서 조명 하나 켜놓고 맥주 한 잔 먹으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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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취할 것 같아. 진짜 여기 공기도 좋아가지고 반딧불이 놀 것 같은?
그리고 진짜 너무 조용해, 여기 아무도 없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도 공간이 조금은 있는데 여기는 한 빨래 건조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보시면 아, 열렸습니다.
빨리.
들어가시죠. <laughs> 저도 2층은 처음이라 네, 좀 두근두근 거리네요. 가보시죠.
오.
오, 여기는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이제 그 바깥 베란다 공간인가 봐요. 그죠?
여기까지 또 확장할 수 있구나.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저 냉장고도 뭐 세탁기도 보이고 여기 이제 설거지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뭐 간단 차 드시고 그 정도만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뭐 요리를 하거나 그러진 않으시고.
이게 문이 열리잖아요.
아, 그러네. 이 문이 또 보시면 이게 딱 열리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오픈이 다 가능, 예, 예.
네, 그래서 여기까지 다 확장할 수 있어요.
오픈이 싹 가능한 형태니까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2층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2층도 대리석이에요?
네, 2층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2층은 딱 그냥 침실 공간이네. 주무실 수 있는 침실 공간. 네, 딱 침실 방 하나고요. 2층은 총 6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2층은 6평 공간에 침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2층도 이제 개별 난방이 다 되나 봐요.
네, 다 개별 난방 되고요. 또 도어락도 위에 달려 있어서 앞에 이제 대문만 설치만 하시면 위에서 문도 개방할 수 있고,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침대가 큼지막하게 들어갔는데도 방이 좁은 느낌은 전혀 없어요.
여기는 인테리어를 조금만 다시 하시면 여기도 되게 공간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가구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만 또 들어가 있는데도 좁은 느낌은 크게 없어요, 지금. 그쵸?
이게 화장실인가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화장실, 드레스룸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도 이렇게 딱 샤워기랑 세면대랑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넉넉하죠, 크기는. 네, 조금 뭔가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처럼 또 될 수도 있겠네요.
약간 원룸 느낌 나긴 하는데 아늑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 여기 주인집하고 밑에를 뭐 게스트하우스 내놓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아, 좋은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
네.
와.
그리고 여기 저는 풍경이 좋은 것 같다니까, 풍경이. 여기에 또 베란다가 있네요, 형님.
2층 방에 또 베란다가 있어요. 보시면 밖에 나갈 수 있게 베란다가 되어 있죠. 근데 저 영산강 보이는 이 풍경이 진짜 훌륭합니다.
기가 막히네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나주시 다시면에 있는 시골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시골집은 친구네 가족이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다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판매한다고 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시골집이 있는 시골 마을 바로 앞에는 영산강도 있고 새로 생긴 도로가 있어서 이동이 정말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 영상 보셨다시피 이 시골 마을은 정말 조용하고 여유로워서 조용한 시골살이를 위한 분들께 딱 맞을 것 같고요. 이 집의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데크 공간과 우측에는 마당 공간이 있어요. 이 마당은 넓지 않아서 관리하시기 정말 편할 것 같고, 1층으로 들어가면 1층에는 거실 공간과 안방 공간, 주방, 다용도실 공간이 있었고, 공간이 넓다 보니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집이고요. 또 2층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올라가자마자 너무 놀랐어요. 영산강이 쭉 펼쳐지는 풍경이 너무 예뻤고, 그 앞에 있는 테라스에서 맥주 한 캔 마시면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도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었고요. 또 2층 실내 같은 경우에는 평수는 작지만 지금처럼 침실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풍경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작업실이나 서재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총 136평에 집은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금액은 총 3억 5천에 나온 집입니다. 이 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 밑에 고정 댓글에 부동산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 부동산과 통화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